자 가운데 아! 편들 향해 정면. 아! 그렇습니다. 뭐 그래도 우리가 시간을 많이 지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간단하게 포무한 마디씩 듣고 <laughs> 네, 가운데 오시고 <laughs> <laughs> 그렇습니다. 포부를 먼저 최선의 경부터 그렇습니다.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한 16년 지기 친구이자. 동료인데, 여기선제 후임이 되었습니다. 알았습니다. 아, 최시훈, 이경, 앞으로 간다, 간단한 다 포부, 포부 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할 것이다! 제 친구 이동현는 1년 8개월간 제 가슴속에 묻었습니다! 지금, 지금은 선임 이동현에만 있을 뿐이다. 안녕하십니까! 1068기, 이경, 최시원인사드니다 <laughs> 네, 이렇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잘생겼다 안녕하십니까. 1068기 이혁신장민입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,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었던 말씀 도시완은 안 틀리고, 최시원, 이경이 다 얘기했기 때문에 부대 하겠습니다. 축소! 저희 최시원에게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 있다고 하셨습니다. 니다 어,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 대한민국 안전의 조석인 대한민국 경찰을 위해서 이한번 불사지겠습니다. 축! 그렇습니다. 아. 이한번 불사지를 제 후임이 한몸두몸세몸세 세 몸이 예, 이렇게 세 몸이 제 후임이 됐는데 다시 한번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세 이 몸이 또 약자로 뭔가요? SM 세몸세 분들과 아아 함께 저희 치아 치약... 나고 하면 안 돼? 아아그 막, 함께 같이 아까 같이 다짠 거란 말이야. 그이세 네, 아 몸과 아 함께 열심히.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저희는 어, 이무새 선배님의 붉은 노을을 끝으로 다같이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들을 위하여 결혼해!